재관둥이 반갑습니다, 여러분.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제가요, 제 아는 지인에게 선물을 주려고, 제가 RC카가 정말 많은데 제가 있는 차들은 차만 가져가게 되면 또 조종기 사야 돼, 뭐 변속기 사야 돼, 모터 사야 돼, 뭐 기타 등등 뭐 부지기수로 돈이 계속 들어가니까 제가 이제 좀 싸게 좀 물건을 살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제가 옛날에 알리에서 물건을 한번 팔아봤고, 그래갖고 알리익스프레스를 싹 보는데 잠깐 내가 멈췄습니다. 아이씨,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이렇게 돼서 된다고? 이 값에 이게 올 수가 있다고? 여기? 무료 배송에? 그러면 일단 주문 한번 해보자. 그리고 왔어요. 여기 조종기 들어가 있고요. 조종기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충전기, USB 끼워갖고 하는 충전기. 오늘 알리를 봤어요. 값이 더 내려갔더라고. 핸드폰으로 봐서 내가 샀을 때는, 내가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내가 4만원대에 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4만원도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아, 맞네요. 제가 주문한 거는 여기 보면 40,800원. 40,800원에 샀어요. 근데 오늘 봤어요. 오늘 봤어요. 32,500원인 된 거예요. 이거 보여요?
32,000 551원.
551원. 아, 그리고 무료 배송 뭐 똑같고, 아, 물론 뭐 다른 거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겠거니 생각도 해갖고 내가 이걸 왔는데, 다만 하나 아쉬운 거는 제가 이거 1:10 사이즈로 돼 있길래 1:10 사이즈, 저희가 많이 하는 RC카 중에 하나죠. 1:10 사이즈인데 상자에도 써 있습니다. 1:10이라고. 찌그러져 있죠? 조금.
알리의 매력.
그러니까 알리는 박스가 제대로 오지 않는 게 룰인가 봐요.
<laughs> 그게 매력이죠.
그래서 좀 더 시원하게 뜯을 수 있게. 근데 1:10 사이즈인데 내가 딱 온 거 보니까 1:10은 아니야. 1:10보다 작아요. 그래도 이 값에 요게 가능하냐? 잠깐만요, 여러분들. 제가 잠깐 말을 조금 빨리 할게요. 여러분 잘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100% 과채 주스예요. 커피 한 잔 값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당일 생산이고요. 당일 소진이 원칙입니다. 매일 아침 공수한 신선한 과일과 채소가 여러분의 집 앞으로 갑니다. 적절한 배합으로 인해갖고 여러분들의 소화 흡수력 그리고 건강을 다시 한번 챙길 수가 있습니다. 어글리 시스터예요. 여러분들 한번 인터넷 검색해 보시고 더보기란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과채 주스 저 믿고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전 이거 먹고선 사람 됐습니다. 내용 보시죠.
프라모델도 이 정도 사이즈 되면 3만 원이 넘는데 안 움직이는 거가 보면은 물론 플라스틱입니다. 얘한테 여러분 저거 알루미늄 같은 경우 여기 딱 두 개 들어가요. 여기는 샤시 두 개 들어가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판스프링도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이 플라스틱이 철로 된 그 느낌보다는 얘가 어떻게 보면 더 부드러워요. 그리고 밑에 부분도 그냥 살금살금 흉내 다 내놨고 옆에 삽 같은 거 다 붙여주고, 삽 같은 거 다 붙여주고, 그리고 얘도 이렇게 하면 이거 열리고, 요거 닫히고, 요거 와이퍼 있고, 그리고 얘도 뭐 이렇게 이렇게 조정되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옵션을 더한 버전이 또 있더라고요.
디테일이. 오.
위에 호루 더 친 게 10,000원인가 더 비싼가 몇천 원 더 비싼가 그래요.
아.
뒤에 추레라가 있어요. 옵션.
네.
이거는 값이 9,000원이에요.
9,000원 더 주면 저거를 주는 거예요.
요걸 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인형이에요. 이거 운전하는 애. 얘가 9,500원이에요. 이게 뭐, 맞냐? 이게 계산이 어떻게 되는 거야? 저거는 아니 그러니까 뭐가 아니 맞지가 않잖아.
7만 원?
인형이 10,000원인데 얘는 30,000원이라는 게 저거 뭐 진짜 손으로 칠했나? 이 값이 나올 수가 있지 이게. 그냥 개운하게 딱 껴주고 여기다 여기.
오, 배터리 위치도 좋다.
그러게요. 그리고 모터나 이런 사양이 좋을 수는 없어요. 그냥 예전에 있는 DC 모터인데 뭐 그것도 요거 하기에는 별 문제 없어 보인다. 그리고 제가 또 다른 글도 좀 몇 개 읽어봤는데 이 drive train이 여기 이게 이제 다 플라스틱이다 보니까는 약간 뭐 이탈의 염려가 있다라고 하는데 조금 신경을 써서 굴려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아주 오래 굴리지 않았습니다. 새 차를 여러분께 소개하는 거예요. 조종기 여기 파워 들어오죠. 얘가 이제 수신기를 딱 받으면은
오, 라이트.
이제 자, 이게 변해요. 얘가 아까 깜빡깜빡 거렸거든요.
아.
네, 얘 갖다가 얘가 꺼지면은
아, 알려주네요.
네, 지금 켰어요. 키면은 소리 안 나고, 끄면은, 키면은 요런 것도 들어있어요.
오,
아, 신기하지 뭐야.
오, 네.
들어오죠? 자, 여기서 아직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주목해 주세요.
오, <laughs> 한 번만 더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와우.
잘 봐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깜빡이 들어와요.
깜빡이.
됐어요?
네. 오, 네.
됐어요? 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됐어요? 여기서 핸들 찍어주세요.
핸들. 오. <laughs> 핸들 돌아가네.
오우, 씨.
오.
괜찮아. 또 사면 돼. 또 사면 돼. 아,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그리고 어떻게 이걸 다 할 수가 있냐고. 그리고 뭐 완전 조리품에 뒤에 여기 추레라도 끼고. 그러니까 추레라도 내가 늙긴 요즘 트레일러가 맞는 건데,
추레야, 추레야, 구수하다.
미안, 늙어서 그래요. 이거 장착하는 고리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음. 디테일이.
네, 요것도 있어요. 뒤에 스페어 타이어도 똑같아. 재질도. 잘못 올린 거 아닌가? 뒤에 공이 하나 더 붙어도 되는데.
원래는 이런 거 생기면은 그 정도.
공이 하나 더 붙었죠. 예. 그것도 싸진 거였어요. 그게 20년 전이에요. 나 고등학교 때 얘기야. 차만. 고등학교 전 얘기다. 그때 3만 얼마였으니까 차가. 근데 그건 더 빠르기도 하고 실제 1대 10 사이즈기도 하고 그러기도 하고 했는데, 얘가 지금 25년이잖아요.
아, 그쵸.
예, 32,000원이에요. 33,000원이라고 합시다. 여기 있는 그 조종기 시스템도 옛날 거보다 훨씬 좋아졌고, 이게 작지만 훨씬 더 멀리 가고 정확하고 빠르거든요, 반응이.
음,
옛날 건 좀 느렸어요.
어.
지금도 아주 빠른 건 아닌데 뭐 어떡할 거야 지금 이 값에. 아, 이게 너무 신기해서 한번 사봤고요. 아, 이게 근데 이렇게 되면은 걱정도 난 좀 되는 게, 진짜 많은 RC를 처음에 이걸로 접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이 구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멀어지게끔 되거든요. 그냥 노는 거 펀 위주로만 되는데 요즘 뭐 그런데 아무튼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걸 한번 알아두시고 요거 한번 가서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놀라운 <laughs> 제품입니다. 됐어?
네, 됐습니다. 가자. 네, 가시죠. 퇴근. <laughs> 짧고 굵게.
자, 재관둥이 오늘 여러분께 짧게 정말 미친 가성비에 있는 이런 RC카를 소개해드렸고, 소개를 하면서 약간 찜찜하기도 합니다. 정말 이렇게 되면은 이것도 다른 시장에 있는 뭐 내가 그걸 다 걱정할 건 아니지만 또 RC 시장이 어떻게 또 변화가 있을지 그런 궁금하기도 한데, 아무튼 거기 있는 또 제품들은 좀 더 디테일하고 좀 더 잘 만들고 그리고 튼튼하고 뭐 그런 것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거 하니까 여러분들 소신에 맞는 RC카 구입하시길 바라고요. 재관둥이 다음에는요 다른 콘텐츠로 여러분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